그러니까 신경 쓰지 말라고요. 왜 제가 내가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한다고 뭐 이제 쟤 치는 거 아니야? 지나가는 사람들은 다 지나가는 사람일 뿐이에요.
일 무사히 마치고 집에 가야지. 안녕하심꽈, 모토잡입니다. 요즘 제가 가장 많이 하는 안전운전 제1수칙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저는 인도에서 배웠거든요. 어떻게 배웠냐면은 처음 인도를 간 날이었어요. 새벽에 꼴까탄가 어딘가 아무튼 공항에 내려가지고 도로에 나왔어요. 다들 피부색이 되게 어두우셔가지고 눈이랑 이빨만 보이는, 처음 접한 어떤 적응도 안 되면서 막 소리는 어떤지 아세요? 그냥 빵빵빵빵 그냥 계속.
일단 숙소에는 가야 되니까 아무튼 차를 잡았어. 툭툭 비슷한 거 잡았어.
아, 이게 감정이란 게 좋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막 올라오는 거예요. 막, 아, 시끄럽다. 아, 집에 가고 싶다. 내가 왜 이러고 있는 거지? 몇 번을 타고 나니까 얘들이 왜 이렇게 빵빵거리나 한번 그냥 가만히 봤어. 왜 그러나 도대체 왜?
뒤에 타면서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 자기 위치를 계속 알리는 행위였어요. 그게.
이게 가죠. 교통순환이 돼. 백미러가 있으면 양쪽에 5cm를 남겨두고 계속 진행을 해요. 야, 나 그런 거 있잖아요. 운전을 아예 모르는 사람은 봐도 몰라. 마음이 편해. 근데 운전하는 사람들은
조수석에 앉으면 진짜 불안하잖아요. 아시죠? 여하튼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바로 이겁니다. 빵빵. 빵빵을 자주 사용하자. 왜? 저는 자신의 차에 있습니다. 지금.
차는 어차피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비록 사람이 차 안에 타고 차를 움직이는 것도 어찌 보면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과의 어떤 관계에 대한 이게 소통이 되느냐 안 되느냐. 만약에 소통이 안 될 시에는 불화가 생길 수밖에 없죠. 왜냐면 말을 안 하니까. 근데 차로 말을 할 수는 없잖아요. 대화를 할 수는 없잖아. 그래서 깜빡이가 있습니다. 깜빡이. 나 왼쪽으로 갈게, 오른쪽으로 갈게. 깜빡이 있고 경고등 켜서 내가 좀 설 수도 있어. 너 알아서 좀 대처 좀 해줘. 약간 그런
시각적인 소통을 할 수 있는 거죠. 생각해 보세요. 굉장히 소극적인 소통입니다.
만에 하나 잠깐만 한눈 팔고 건물 본다고 놓칠 수가 있어요. 그게 또 찰나잖아요. 저 봐요. 저 앞에 있는 좌회전 차도 아까 전에
깜빡깜빡깜빡 한 두 번 안 하고 바로 들어오거든요. 보통 그렇습니다. 보통 깜빡이 안 넣는 사람이 대부분입니다. 제가 지금 오면서 본 게 거의 70%입니다. 그러니까 깜빡이를 넣는 것만으로도 의사소통을 할 수가 있긴 한데 굉장히 소극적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느냐, 빵 눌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보세요. 여기 써줘. 그럼 나 여기 있다 한번 빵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들어올려다가도 아, 이 사람이 눈치채고 약간 서행하는 거 보셨죠?
여기서 문제가 어떤 게 있느냐, 저 자신조차
빵빵을 하기가 좀 민낯뜨겁다고 해야 되나?
그렇게 유쾌하진 않잖아요. 쭈뼛쭈뼛 선다는 얘기입니다.
딴 사람들이 뭐 이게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 왜 빵빵거리지? 하면서 시선이 집중되니까 그런 게 싫어요. 그런데
사고가 있기 전에는 저는 빵빵 이 소리를 안 냈을 거예요. 제가 머플러 소리를 믿고 이게 좀 달리다가 BMW랑 받고 나서
그렇게 당해보니까 그 방법이 제가 알고 있던 방법이 최선이 아니더라고요. 딱 알겠어요. 그래서 좀 부끄럽지만 차라리 그냥 빵빵 거리면서 잠깐 부끄럽고 말지. 차가 분명히 저렇게 서 있어. 만약에 요렇게 요렇게 서 있단 말이야. 지금 차에서 내리셨는데 내리기 전에도 한번 빵 요렇게 살짝 때려줄 수도 있는 거예요. 내가 온다고. 안 열겠지. 당연히 백밀러로 보고 나를 보고 당연히 대기하고 있다가 내가 지나가면 열겠지. 천만의 말씀! 그런 생각 가지면 안 돼요. 개문사고가 왜 납니까? 당연히 안 열겠지. 내가 가고 있는데. 그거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차량 사이의 소통은 엄청 소극적입니다.
그 인정하고 교통 상황을 바라보게 되면은 진짜 무서워요. 이 모든 게 요렇게 지금 깜빡이 켜면서 대기하고 있는 이 차량도 무섭고, 저 앞에 있는 저 차량 있잖아요. 지금 들어가려고 하죠. 엉덩이 보이죠? 이 얘가 갑자기 틀어서 이렇게 훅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앞차한테 뭔가 억하심정에서도 막 에이 기분 나쁘다 이러면서 팍 이렇게 튀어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저는 그때마다 빵빵이를 누릅니다. 앞차한테는 잠깐 미안할 수도 있어요. 내가 뭐 잘못했나? 왜 그러지? 뭐 이런 의문점을 가지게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차라리 그게 낫단 말이죠. 사고 나는 것보다야. 사고 나는 확률을 좀 줄이기 위해서는 차라리 그게 낫다고요. 결국 말씀드리고 싶은 제 최상의 팁은 빵빵 클락션이 제 생명이라는 겁니다. 나부터 살아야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운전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빵빵이 많이 누르고라고요.
자, 이제 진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모토잡이었고요. 또 다른 영상으로 재밌는 컨텐츠로 또 다른 팁이 있으면은 그거 가져와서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 같이 잘 살고 잘 먹고 똥 잘 싸고 잠 잘 자고 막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지금까지 모토잡이었습니다. 이러려고 하니까 되게 부끄럽네. 뒷차도 있고 옆에 차도 있고. 이게 문제야. <laughs> 이게 문제야. 이게 안 돼 잘. <laughs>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여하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또 봐요. 꽝꽝.